자, 업무상 폭언을 들은 사람이 고객을 고소하고 싶다라는 내용인데요. 한번 질문을 살펴볼까요? 질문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억울하게 폭언까지 듣고 결국 정신적 스트레스로 일까지 그날 그만두게 됐는데 너무 억울해서 저한테 폭언한 사람을 상대로 고소하고 싶어요. 사과받고 끝내려고 했는데 성의 없이 일방적으로 그쪽에서 사과 같지도 않은 사과 문자 보내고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회피했습니다. 전화로 들은 폭언이라 공연성이 없어서 모욕죄 성립 안 된다고 해서 반복적으로 직장으로 전화를 걸었다는 점을 문제 삼아서 업무방해죄로 고소하거나 혹은 민사소송으로 정신적 피해 보상에 대한 위자료 청구 같은 거든 뭐든지 하고 싶습니다. 지금 무료 법률 상담을 받긴 했는데 정보도 부족해서 비용 내고 받아야 될 듯한데요. 보통 평균 상담 비용이 어떻게 되며 가까운 곳에서 상담받고 싶은데 무슨 경로로 찾아보면 되는 건가요? 일단 뒷부분 먼저 답변 드리겠습니다. 변호사 상담비는 사안에 따라 다르지만 통상적으로 유료 상담비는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 합니다. 뭐 정식 수임이 아니라 단순 상담의 경우에 10만원, 20만원 정도 유료 상담이고요. 분당 지역이라고 질문자가 말씀하셨는데 가까운 곳은 말 그대로 뭐 분당에 가까운 성남법원 근처에 있는 변호사 사무실에 가면은 충분히 유료 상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성남 쪽에 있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면은 직접 유료 상담 받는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형사고소를 할 수 있냐? 일단 공연성, 여러 명이 있는 곳, 공공연한 장소가 아니었기 때문에 모욕죄는 성립이 안 됩니다. 다만 이 사람, 지금 이 질문자의 업무 중에 계속 반복된 전화로 폭언을 했다면 업무방해죄로 고소하는 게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폭언, 어느 정도 반복이 있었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함부로 업무방해죄가 성립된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모욕죄보다는 업무방해죄로 고소하는 것이 그나마 가능성이 있을 듯 합니다. 또한 업무방해죄가 만약에 성립 안 되고 모욕죄가 성립이 안 되는 경우라 하더라도 민사적으로 위자료 청구를 하는 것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모욕죄나 업무방해죄가 성립이 된다면, 모욕죄는 성립 안 될 가능성이 높지만 상대가 형사처벌을 받는다면 당연히 그에 대한 민사불법행위를 이유로 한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하겠죠. 정리하자면 모욕죄가 성립할 가능성은 비교적 낮고요. 업무방해죄가 성립할 가능성은 그나마 좀 더 높고, 만약에 둘 다 성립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민사손해배상으로 위자료를 청구하는 것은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민사손해배상으로 위자료를 청구한다 하더라도 많은 액수를 배상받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배상 책임이 인정된다 하더라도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실제로 이 폭언한 고객에게 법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실익이 있을지 여부는 굉장히 모호합니다.
사안이 모호한 성격의 사안이기 때문에 형사 고소가 됐든 민사 손해배상 청구가 됐든 변호사를 선임할 수밖에 없는 사안으로 보이는데, 통상적인 변호사 비용에 비춰봤을 때 이 사안으로 손해배상 책임 혹은 형사사건으로 진행되는 경우에 예상되는 합의금 등을 고려했을 때 변호사 비용이 너무 많이 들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잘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